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소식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투 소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으로부터 에이테킴스 미사일을 받아서 어, 크림반도의 주요 어, 길목들을 또 방공미사일 기지 등 해서 어, 세 군데를 타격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미사일, 어, 오늘 새벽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훨씬 더 많은 미사일을 쏘아서 러시아 측이 발견했다라고 하는 러시아 레이더 스크린에 등장한 것만 해도 열다섯 발. 그런데 러시아는 그것을 다 요격하지 못했죠. 당연히 상당수를 얻어맞아 버렸는데 어디에 공격을 당했고 또 어떤 파괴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이 정부 내에 대통령의 참모진 중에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 들죠. 어, 그러면서 또 그런 자들이 에, 중국과 어, 정말 붙지 못해서 시진핑을 아련하지 못해서 안달이 나 있는 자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러기 위해서 미국과 어, 등을 돌리는 것을 서슴지 않는 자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우려스러운 에, 생각이 드는데, 그 어떤 기사를 가지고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런 가운데 에, 중국이 이제 서해에 스텔스 전투기를 탑재한 항모 두 척을 띄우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우려스러운 소식인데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국과 태평양 일대 국가들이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결속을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자유진영의 최전선이라 할 수 있는 대한민국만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한중일 정상회담을 추진하고 있는 외교당국이 이에 앞서 외교장관의 중국 방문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외교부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의 중국 방문을 추진하고 있으며 한중 양국은 고위급 교류의 중요성을 충분히 알고 있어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고 사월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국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지난 이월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조태열 장관과의 상견례를 겸한 첫 통화에서 중국 방문을 요청했고 최근 관련 논의에 진전이 있어 구체적인 협의를 진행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의 이번 방중 추진은 조 장관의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는 지난 십이일 주한 외국 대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머지않아 저희 중국 counterpart와도 만나기를 기대한다 라며 왕이 부장과 만나고 싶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조 장관과 외교부는 오는 오월 이십육일 또는 이십칠일 서울에서 한중일 정상회담을 개최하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외교부는 개최가 확정되면 리창 중국 총리가 방한해 우리 정부 고위 인사들과 별도 회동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고 있다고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이에 앞서 조태열 장관은 지난 이십사일 하오펑 중국 랴오닝성 당서기를 만나 한국은 중국을 공급망으로부터 배제하는 방식의 탈중국화를 추진할 의도가 없다라며 지정학적 환경 변화가 양국 관계에 주는 어려움을 최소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이라고 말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앙일보는 삼월 중국의 양회가 마무리되고 사월 한국의 총선이 끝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돼 그간 멈춰있던 소통 채널이 재가동될 여건이 마련됐다라고 평가했는데요. 각국이 미국과 중국 양대 세력을 중심으로 뚜렷한 전선을 형성하며 헤쳐 모이는 지금 외교 당국이 저지르고 있는 이 같은 행동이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여야 영수회담이라고 해서 이재명을 만났죠. 어, 그때 이 민생을 잘 청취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에, 그런 발언을 했는데, 그 말은 대통령 참모들 중에서 대통령의 눈과 귀를 막고 있는 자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퍼뜩 들게 하는 내용이죠. 자, 이런 가운데 이 대통령의 참모 또는 이 내각 책임자 중에서 중국과 어, 정말 뭐, 어, 엎드리지 못해, 중국에 엎드리지 못해 안달이 나 있는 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외교부 장관이, 제가 뭐 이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외교부 장관이 중국 왕이 외교부장하고 통화를 했어요. 지난 이월 달에. 그러면서 어, 중국 방문하고 싶다. 그쪽에서 중국 방문하라. 어, 라고 했는데, 아니 뭐 의뢰 외교부 장관 됐으니까 중국 방문 한번 오세요. 어, 밥 한 끼 하죠. 우리 뭐 그냥 뭐 밥 한 끼 하죠. 어, 그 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왜냐? 오월 말에 한중일 정상회담 성사를 자기 손으로 어, 이루어내고 싶은 거죠. 이 한중일 정상회담에 대해서 일본에서는 거의 기사가 안 나와요. 관심 없다 이거죠. 솔직히 껄끄럽죠. 지금 미국 중심으로 완전히 반중 전선이 해양 세력들이, 자유민주주의 세력들이 쫙 뭉치고 있는데, 여기 일본이 한국으로 가서 시진핑하고 회담을 한다? 조금 껄끄럽죠. 어, 그런데 이걸 한국이 주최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 선봉에 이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있는데, 이 사람은 참 어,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어, 이명박 정부 시절에 외교부 이 차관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박근혜 정부 시절에 유엔 대사가 됐어요. 그리고 또 문재인 어, 대통령 시절에 이제 사의를 표명했으나 문재인 대통령, 아, 그냥 그대로 하세요 해서 문재인 집권 기간 동안 삼 년을 유엔 대사를 그대로 또 했어요. 그러면서 그 문재인 집권 초기 삼 년 동안 북한 인권 문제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그 북한 인권 문제로 인해서 유엔에서 각종 표결할 때마다 기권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사람, 오직 위에 있는 안테나가 어디에 어떤 식으로 전파가 통하는지 그것만 안테나 세우고 바라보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드는데요. 그러면 안 되죠. 어, 한 이 부처를 맡은 장관이 그러면 안 되죠. 소신, 예, 이런 걸 가지고 뭔가 추진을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중국과의 이 회담을 추진한다. 그런데 그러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또 합니다. 랴오닝 당서기를 만났어요. 랴오닝 당서기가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초청으로 경기도에 왔어요. 어, 그래서 어, 뭐 여기 뭐 수원 에, 통닭거리라고 하는데 저기 가서 맥주와 치킨, 에, 치맥이죠. 저렇게 먹으면서 이제 우위를 다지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 가서 랴오닝 당서기를 만나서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 예, 지정학적 환경 변화가 양국 관계에 주는 어려움을 최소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이다. 지정학적 환경 변화 뭐냐? 지금 이제 해양 세력들, 자유민주주의 세력들이 똘똘 뭉쳐서 반중 예, 예, 스크럼을 짜고 있죠. 그리고 공급망, 자, 중국이 세계의 공장이다 라고 하면서 그 이삼십 년을 세계의 공장 노릇을 하면서 이 제조업을 꽉 잡고 있다 보니 그냥 뭐 전 세계의 목줄, 특히 우리 한국 같은 이런 목주, 나라의 목줄을 딱 잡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인데, 그걸 이제 다른 데로 옮기자. 한국은, 어, 또는 미국은, 일본은 각자 공장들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든지, 자기네 나라가 여건이 안 좋으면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나 다른 데로 옮기든지 해서 중국이 세계의 공장이 되는 것을 이제는 막도록 하자라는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우리 이 외교장관은 랴오닝 당서기를 만나서 한국은 중국을 공급망으로부터 배제하는 방식의 탈중국화를 추진할 의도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미국의, 에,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이 패권 경쟁에서 우리는 미국 편 안 들겠다. 중국 니들, 에, 우리는 편 들어주겠다, 이 말이죠. 지정학적 환경 변화, 양국 관계에 어려움을 주는 어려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즉 뭐 이런 식으로 대륙 세력, 해양 세력 갈리고 있는데 우리는 중국 편에 설게요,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정말 기가 차죠. 자, 그러면서 저는 뭐 요즘 제가 뭐 몇 번 이야기했는데 알리, 테무, 어, 이런 그 쇼핑몰들 있죠. 그게 뭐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물량 공세를 하지 않습니까? 회원가입만 해도 뭐 드론 준다 하니까 즉 팔백만, 팔백만 명이 가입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쿠팡이나 G마켓 같은 이런 그 온라인 쇼핑몰들 큰일 나는 거죠. 자, 우리나라의 유통망 무너지고 또 여기에서 지금 중국제 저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데, 저는 이게 이들이 저가를 이 정도로 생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중국 국가적으로 그냥 한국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어, 보조금이 엄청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더블유티오에 보조금 주면 안 되게끔 돼 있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방법으로 분명히 보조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 팔백만 명이 회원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야, 니들 알리, 테무 그거 가입하면 너희들 개인정보, 인적사항 그게 다 뭐, 어, 적어야 되니까 그거 중국 국안, 중국의 국정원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국가안전부, 거기에 니들 개인정보 다 갖다 주는 거나 마찬가지다. 왜? 중국은 반간첩법으로 법이 그러니까 내놔 어, 하고 정보당국에서 내놔 하고 주, 어, 요구하면 안 주면 그 회사는 반간첩법으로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중국 관련한 이 사이트에 자기 인적사항을 적는다. 이건 중국 국가안전부에 에, 내 인적사항 그냥 가져가세요 하고 노출하는 거와 똑같죠. 드론 한 개 받고 국가안전부에 내 인적사항 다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국내 제조업 기반, 유통업 기반 무너뜨리고 우리 명주를 딱 잡는 이런 어, 분위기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장관이 저런 식으로 행동한다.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력화되면 서태평양 지역에서 한미일 삼 국의 가장 큰 위협이 될 것으로 평가되는 중국의 차세대 항공모함 푸젠함이 상하이 조선소를 떠나 바다로 나왔습니다. 내일부터 정식 시운전이 시작되는데 서해에서 주로 작전할 이 항모에 대해 우리 군은 대비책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이 상하이 장난조선소에서 의장공사를 마무리한 차세대 항공모함 푸젠함이 첫 번째 해상 시운전을 위해 바다로 내보냈으며 오월 일일부터 상하이 인근 해역에서 시운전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이 리포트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오후 여러 척의 터그보트 도움을 받아 바다로 나온 푸젠함은 삼십 일 현재 증기터빈 기관과 추진축 등 동력 계통을 점검하고 있는데요. 중국 해사국은 오월 일일 공칠 시부터 오월 구일 공구 시까지 상하이 인근 해역 일대에 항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진수된 푸젠함은 진수 이후에도 상하이 장난조선소에서 의장공사를 받아왔는데요. 최근 전자기식 사출기 가동 실험과 비행갑판 프라이마 도장 작업을 마치고 지난 사월 이십삼일 증기터빈 시범 가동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길이 삼백 미터, 폭 칠십육 미터의 만재 배수량 팔만 오천 톤급인 푸젠함은 기존의 랴오닝, 산둥과 달리 전자기식 사출기를 이용해 미국의 정규 항모와 같은 캐토바 방식 함재기 운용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최근 푸젠함 갑판에서는 캐토바 방식으로 개조된 J 십오 B, J 십오 D와 J 삼십오, KJ 육백 등의 기종이 식별된 바 있습니다. 중국은 푸젠함 조기 전력화를 위해 지상 함재기 운용 실험을 서두르는 한편으로 산둥성에 대규모 함재기 지원 시설을 건설한 바 있는데요. 이 때문에 푸젠 항모는 기존의 랴오닝 항모와 함께 칭다오를 모항으로 삼아 서해 일대에서 주로 활동할 전망입니다. 문제는 서해에 스텔스 전투기를 실은 중국 항모가 두 척이나 배치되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군사적 위협이 크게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우리 군 과연 이에 대한 대비책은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푸젠함이 드디어 시운전을 하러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푸젠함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 푸젠함은 중국의 세 번째 항모입니다. 랴오닝 그리고 산둥. 근데 랴오닝과 산둥은 스키 점프대 방식이죠. 그래서 조기 경보기가 탑재 안 되는 등 여러 가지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근데 푸젠함은 미국의 정규 항모처럼 사출기로 전투기를 쏴버리죠. 그래서 조기 경보기도 운용해요. 중국판 이투디 호크아이라고 하는 이 케이제이 육백을 운용해서 이 방공, 이 제공 능력 아주 뛰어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다고 가, 에, 가정했을 때. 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보면 이런 J-35 스텔스 전투기 목업, 뭐 이런 그 스텔스 전투기 이제 우리 운용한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그리고 J-15D 에, 전자전기죠. 미국의 그라울러 같은 뭐 그런 것까지 운용하는, 어, 굉장히 에, 다재다능한 항모가 될 것 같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랴오닝도 사월 이십오일 날 다롄에서 수리를 다 마치고 산둥으로, 어, 칭다오로 이제 입항을 했어요. 근데 랴오닝에도 J-35가 탑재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어, 랴오닝 칠만 오천 톤짜리, 푸젠 팔만 오천 톤짜리 이런 항모 두 척이 공이 J-35 스텔스 전투기를 싣고 서해에서 작전한다 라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우리 한국 해군 어떤 준비가 되고 있는지, 우리, 에, 에프에프엑스 울산급 호위함 배치 사 여기에 케이디디엑스 방공함하고 겹치지 않기 위해서, 왜 케이디디엑스 사업에 지장이 갈까봐 일부러 덩치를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여기다가 해궁 사거리 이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해궁만 탑재하고 엘삼 기반의 중장거리, 에, 방공미사일은 탑재를 안 하는 뭐 이런 허접한 방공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한국 해군이 과연 이런 스텔스 전투기 항모 두 척을 우리가 버텨낼 수 있을까? 도대체 무슨 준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경각심을 가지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생각보다 많은 에이테킴스 미사일을 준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사월 이십팔일에 이어 오늘 새벽에도 대규모 미사일 공격을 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군이 확인해준 미사일 숫자만 열다섯 발에 달하는데 목표는 크림반도 전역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현지 시각 사월 삼십일 새벽 크림반도 주요 도시와 러시아군 핵심 거점에 대해 역대 최대 규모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가했으며 이에 따라 각지에서 폭발과 화재가 관측되고 있다고 크리미아 뉴스 채널과 독립매체 숏이 긴급 타진했습니다.
크림반도 현지 시각으로 오전 한 시 이십오 분부터 시작된 이번 공격은 크림반도 중심부에 있는 심페로폴, 북부 공군기지가 있는 잔코이를 중심으로 아조프스크, 흐바르디스케를 겨냥해 실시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은 모두 러시아군의 비행장과 물류기지가 있는 곳인데요. 현지 주민들은 폭발이 발생하기 전 공습 경보가 울렸고 지대공 미사일과 대공포가 발사되는 소음이 요란하게 들렸다고 전했습니다. 심페로폴 지역에서는 최소 열 번의 폭음이 청취됐는데요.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된 직후 케르치대교 통행을 통제하고 일부 지역에서 지피에스 jamming을 실시하는 등 미사일 공격 대응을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크림 행정청은 러시아군이 식별된 열다섯 개의 표적 가운데 여덟 개를 요격했고 아직까지 피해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러시아군의 레이더 스크린에 탐지된 미사일 숫자만 최소 열다섯 개라는 의미로 이번 공격에 대량의 에이테킴스 미사일이 사용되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지난 이십팔 일 새벽에 가해진 우크라이나군의 미사일 공격은 에스 사백 방공 시스템을 사용해 상당 부분 방어하는 데 성공했지만 당시 공격보다 두세 배 이상의 미사일이 사용된 이번 공격은 방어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크림반도에서 어떤 전과가 보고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네, 폭발이 뭐 여기저기서 빵빵 나는데, 어, 블락원이 백육십오 킬로미터, 블락 원 에이가 어, 바로 삼백 킬로미터 날아가는 그런 에이테킴스 미사일, 하이마스나 엠엘알에스에 꽂아서 쓰죠. 하이마스에서는 한 발, 엠엘알에스에서는 두 발의 에이테킴스를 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심페로폴, 크림반도의 주도죠. 수도 역할을 하는 곳인데, 이 심페로폴에 촬영된 대공전투 항적, 지상폭발 등등인데, 심페로폴에 많은 미사일을 쐈어요. 그래서 어디 쐈냐? 어, 여기, 일단 여기가 어, 그저께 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에스 사백 기지, 아르미안스크, 여기는 이제 헤르손 쪽으로 가는 보급기지, 그리고 잔코이, 여기 자포리자 쪽으로 가는 보급기지, 그리고는 또 잔코이를 한 번 더 때리고 또 남쪽 심페로폴 주변을 때리고, 자, 이렇게 했다라는 건데, 러시아는 열다섯 발을 확인했고 그 중에 여덟 발을 요격했다. 그러면 러시아의 주장대로 하더라도 일곱 발은 맞았다는 말이 되겠죠. 그런데 그건 이제 러시아의 레이더 스크린에 탐지된 것만 그렇다는 거고, 탐지 안 되고, 어, 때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심페로폴에는 제사 연합군의 보급창이 있고, 잔코이, 이 크림 북부 지역의 최대 탄약창이 있죠. 그리고 제일 항공사단 예하에 공중강습연대 하나, 그리고 헬기 연대가 있어요. 밀 이십팔 헬기들이 여기 주둔하고 있고, 아좁스케, 어, 여기입니다. 장코이, 예, 남동쪽에 철도 물류기지, 예, 그러니까 케르치 대교 쪽에서 들어오는 이 철도를 통해서 들어오는 물류가, 어, 아좁스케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를 이제 때렸고, 그리고, 어, 심페로폴에서 약간 북쪽에, 어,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공군기지인데 이십칠 혼성 항공사단 예하에 수호 이십사, 수호 이십오 공격기들이 주로 배치되어 있는 공군기지 때렸고, 자, 이렇게 해서 많은 곳을 때렸습니다. 어, 최소 일곱 발은 맞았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큰, 에, 피해가 발생했기를 기대하고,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는 이 케르치 대교가 맞을까봐 사실 여기가 제일 핵심적인 타겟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통행금지를 했다고 하는데, 케르치 대교를 향해서 날아간 미사일이 있었는데 요격을 했는지 아니면 이번 공격에서는 케르치 대교를 안 쐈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케르치 대교는 아직은 멀쩡하다라는 거고요. 아마 다음에는 쏘겠죠. 그래서, 어, 어제, 아, 그저께 뭐 최소 다섯 발 이상, 그리고 오늘 최소 열다섯 발 이상, 자, 이 정도로, 어, 이, 삼 일에 걸쳐서 최소 스무 발 이상의 에테킴스 미사일을 쏘았다라고 한다면 뭐 이 미사일이야 수송기에 실어서 갖다 줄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보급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또, 어, 불과 하루 이틀 사이에 더 많은 미사일을 케르치 대교에 쏘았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아마 내일 아침쯤에는 이번 공격으로 어떤 전과가 나왔다라는, 어, 그 피해 판정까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 러시아 유월 대공세를 막기 위한 우크라이나의 사활적인 이 보급기지, 후방기지 타격작전이 본격적으로 실시되고 있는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